제15 지경 공덕군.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초일분, 이, 항아사 등 신보시. 중일분, 부이, 항아사 등 신보시. 후일분, 여기, 항아사 등 신보시. 여시, 무량, 백천만억겁이 ,000 ,000 신보시. 약보 유인, 문차, 경전. 신심불력 기복승피 하황서사 수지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이오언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변공덕 열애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야규인능 수지독송 광위인설 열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 성취 불가량 불가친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열의 안욕따라 삼맥 삼보리 하이고수보리 약요소 법자 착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작경 불릉청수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야규차경, 일체세간천인 아수라, 소음공량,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흥공경, 장례위용, 이재화향, 이산기처,